안녕하세요. 송아지 집사입니다. 오늘은 2022년도 한우 암소 비육 지원 사업 정액 리스트 영상입니다. 해당 사업은 축협에 신청을 했던 것으로 기억하고요. 일정 기간까지의 도축 실적을 카운트해서 신청 수량을 배정받는 것 같습니다. 도축 지원금 대신에 정액으로 받는 형태인 것 같아서 당장 금액으로 따진다면 손해일 수도 있겠으나 개량의 측면에서 보면 당첨시키기 어려운 정액 조금이라도 더 확보할 수 있어서 좋은 기회라 생각합니다. 어차피 대부분의 농가가 암소 도축을 하기에 수정 잘 안되는 소랄지 3산 이내 비육 암소의 경우에 체크해서 정액 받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정액 신청은 1월 4일부터 16일까지이고요. 20일에 당첨자가 발표됩니다. 2월에도 2차 신청을 받고요. 3월에는 2차 추첨까지 미당첨된 사람에게 무작위 배분한다는 내용 같습니다. 처음으로 진행되는 부분이다 보니 기존의 한우 개량 사업소 사이트에서 로그인하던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아니어서 당황스러웠고요. 폰이 문제인가 PC가 문제인가 고민하며 여러 번 시도해 보다가 전화를 걸어서 비밀번호를 바꿔달라고 해서 변경을 했습니다. 오류가 나는 부분은 혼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전화 걸어서 하는 게 좋습니다. 로그인 하시면 신청 가능한 수량이 나오고요. 5초 동안 캡처해서 사용하세요. 한계가 오스트로우이며 중복 신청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1그룹에서 상위권이라 생각되는 정액들이 배정됐고요. 작년에 당첨 수령한 정액도 몇 가지 보이네요. 신청하신 정액 절반은 1월에 당첨되시길 기원합니다. 저도 원하는 대로 반타작은 했으면 좋겠네요. 감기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신규 선발 보증 시수소에 대해서 조사해서 소개할게요.